마감 시황입니다. 오늘 우리 시장 코스피는 전일 대비 영 점 팔육 퍼센트 오른 천구백사십일 포인트, 코스닥은 전일 대비 이 점 사팔 퍼센트 오른 육백이 포인트를 터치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. 미국 증시는 장단기 금리차 역전 현상이 재발생한 점과 더불어 중국과 미국이 무역 분쟁 관련하여 조율이 어려운 점 등에 따라 소폭 조정 마감했습니다. 반면 우리 증시는 지수 저평가 매력이 부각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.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제외가 시행되지만 일본이 수출 규제를 강행하기는 어렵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. 또 신라젠의 주가 조작 관련 검찰 압수수색 악재에도 불구하고 부정적 투자 심리가 시장에 영향을 크게 미치지는 못하는 모습입니다. 투자자들이 호재에 더 기대감을 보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현대차 노사의 마무리, 중국과 인도의 자동차 소비 부양책이 발표되면서 자동차 업종이 힘을 내는 모습입니다. 또 정부가 소재와 부품 공급망에 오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히면서 관련주들의 수급이 유입되는 모습이었습니다. 전문가들은 연기금이 국내 주식 투자 비중을 채우기까지 추가 순매수 여력이 남아있다고 보고 올 하반기 국내 증시의 버팀목이 되어줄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 또 이번 주 있을 미중 고위급 전화 협상을 통해 다음 주 관세 부과 실행 여부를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 마감 시황 전해드렸습니다.